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공무원이 13만 명이 증가됐다. 이 문정부 기간에서. 굉장히 이게 사실상 큰 문제죠. 네. 공무원 인건비는 100조 원 시대, 문정부의 5년간 13만 명의 공무원이 늘었다라는 거죠. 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요. 결국에는 이 공무원들에 대한 이제 공무원 연금 문제, 이러한 문제가 또 심각하게 대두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러니까 미래 세대들은 끊임없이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이민을 간다, 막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 거예요. 네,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지금 110 공무원 총 정원수가 115만, 네, 115만인데요. 국가공무원이 64.9%, 지방공무원이 32.9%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게 참 굉장히 심각한 정황이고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 공무원들이 앞으로 공무원 연금 문제, 이 문제가 계속해서 미래 세대에게 부담을 줄 수밖에 없고, 또 공무원 연금 적자 문제, 이 문제가 심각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가장 많은 수를 늘린 게 고용부였고요. 네, 고용부는 48.7%가 증가됐고, 행정안전부는 37.7%, 환경부 34.9%, 해양수산부 16.7%, 중소벤처기업부 15.4%, 외교부 12.8%, 농림축산식품부가 12.7%, 기재부가 12.4%. 네, 이렇게 결국에는 공무원이 13만 명이 늘어나는 이러한 상황으로 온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것이 큰 문제가 될 텐데요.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공무원 수를 줄여라 라고 외쳐야 됩니다. 공무원 수를 줄이고 불필요한 부처를 줄여라.
그리고 그 돈이 있으면 그 돈을 국민들에게 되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 보면 허경영 후보가 이 예산을 아껴서 국민들에게 배당금으로 나눠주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좀 깊게 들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배당금 같은 경우에도 국민들이 월 150만 원씩 준다. 그러면은 그것이 좀 신뢰가 잘 안 간다. 그러면 사실상 금액을 정해놓지 말고 매년 매년 국민배당금 협의회에서 정한 금액, 그래서 예산을 아껴서 국민들에게 얼마씩 나눠줄 수 있는지를 매년 매년 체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주식회사들이 보면은 올해 매출이 얼마, 그리고 내년에 예산이 얼마, 그리고 우리가 얼마를 배당금으로 줄 수 있다, 이렇게 협의를 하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그러한 협의 과정을 거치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지 않고 지금 그냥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망하든 말든 공무원 많이 늘어나고 100조 원의 인건비가 나가든 말든 국민도 그냥 신경 안 쓰고 공무원들도 내 임기만 지나가고 나만 받으면 그만이지, 이렇게 되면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의 주인의식을 갖기 위해서는 국민들에게 그 돈을 되돌려 주면은 국민들이 매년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 국민들은 더 감시를 하게 되고 더 주권의식을 발휘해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국민들이 깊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